저희도 자다가 너무 놀랐어요.
네. 그로 인한 후폭풍이 굉장히 좀 크게 느껴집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부부입니다.
빌딩부부입니다.
이런 이제 정치적인 이슈로 인해서 지금 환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빌딩을 투자하시는 분들한테는 어떤 영향이 있을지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좀 보니까 건축을 할 때 보통 수입 자재들을 많이 쓰잖아요. 그랬을 때 신축 부지들에 대한 금액 같은 게 좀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게 안 그래도 지금 올라가지고 신축하기가 힘든 시장이었는데 더 힘들어졌죠. 그래서 지금 저희가 체감하는 건 뭐냐면 딱 그 이분화되어 있어요. 안 그래도 신축 시장이 많이 죽었었거든요. 리모델링이나 만들어진 건물들, 또 만들어진 건물들도 금리가 높아지니까 시세 대비해서 좀 저렴하게 나온 매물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은 빠르게 소진이 됐는데 지금은 더 급격히 분리됐습니다.
그래서 이미 이제 건물이 지어진 건물 같은 경우는 금액이 오를 가능성이 높고, 일반 나대지라든가 신축을 해야 되는 이슈가 있는 건물들 같은 경우는 금액이 더 떨어져야 되지 않는 그런 이제 앞으로의 추이가 발생하지 않나 싶습니다.
정말 실제적으로 이런 신축 부지들이 가격이 한 번 더 떨어졌어요. 강남도 신축해야 될 그런 다가구, 단독주택 이런 것들이 가격이 좀 떨어지고 있고 그 외 지역은 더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아, 이렇게까지 떨어지는구나 라고 하는 매물들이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고, 만들어진 거. 근데 만들어졌다는 건물이 참 조건이 애매할 수 있는데 아까 조남영 이사님의 말에 덧붙이면 건물은 노후됐지만 임차인들이 가득 차 있어가지고 수익이 잘 나오는 물건들, 이런 물건들은 굳이 명도하고 신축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매물들 포함해서 또 갓 만들어져가지고 임차를 맞춘 건물들, 신축을 딱 마친 준공을 지금 방금 끝낸 건물들, 이런 건물들은 반대로 또 수요가 또 몰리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지금 이제 뭔가 자재라든가 건축비가 올라가기 때문에 그럼 아예 그냥 신축을 하는 것보다는 단순 리모델링이라든가 대수선 쪽으로 좀 컨셉을 맞춰가지고 가자. 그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만들어진 건물은 한정적이거든요. 그리고 지역을 조금 더 넓게 봐야 되고 주요 지역에 들어오고 싶은 니즈가 있으신 분들은 신축보다는 대수선, 리모델링, 약간 인테리어성으로 좀 공사가 적게 들어가는 매물들을 선호하는 상태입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변수들, 이제 25년도 1분기 또는 2분기에 투자를 하실 분들은 저희 영상을 많이 보시고, 그리고 저희와 연락을 자주 하셔서 지금 어떻게 시장이 바뀌고 있는지, 어떤 것들이 금액이 떨어지고 있는지, 또는 어떤 것들이 금액이 올라가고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좀 흐름들을 많이 커뮤니케이션 하시면은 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분명히 그 사이에 틈새가 있을 거예요. 투자를 다 실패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뭐 코로나가 왔어도 어떤 사업체는 성공하고 어떤 사업체는 힘들고 이랬던 것처럼 틈새에 성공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있는 건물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찾으시고 저희는 잘 찾고 소개해드리는 그런 중개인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플레이어는 위기 속에서 기회를 찾습니다.
맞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